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기억나시나요? 질량을 가진 물체가 높이 h일 때 중력을 받아 자유낙하 운동하는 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역학적 에너지 E는 운동에너지 K 더하기 위치에너지 U라고 표현할 수 있죠. 여기서 운동에너지 K는 2분의 1 mv제곱, 위치에너지 U는 mgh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운동하지 않고 처음 시작 높이에 있을 때 물체는 정지해 있으므로 운동에너지는 0, 위치에너지는 최대값을 가지게 되죠. 이후 물체가 자유낙하하여 높이가 0일 때 위치에너지는 0, 운동에너지는 최대값을 가지게 됩니다. 물체를 떨어뜨리기 전 위치에너지만 있을 때와 물체가 떨어지고 나서 운동에너지만 있을 때를 비교해 본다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상황에서 2분의 1 mv제곱은 mgh와 같은 등식을 세울 수 있게 되죠. 양변에 질량 m은 나눠져 버리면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 식은 비보존력이 작용하지 않는 고립계에서 일정하게 작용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서 비보존력이란 역학적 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빠져나가 손실이 발생하는 마찰력이나 공기저항력 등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보존되지 않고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변환되면 역학적 에너지가 손실되었다고 표현하죠. 손실된 비율을 계산해보면 손실된 에너지를 초기 에너지로 나눠준 후 100을 곱해 퍼센트 100분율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직접 확인하는 실험을 진행할 것입니다. 실제 환경에서는 앞서 이야기한 비보존력이 작용하죠. 두 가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낙하 운동. 두 번째, 마찰력이 존재하는 빗면에서의 물체의 운동을 실험하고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제가 실험하는 데모 영상을 보고 여러분이 집에서 직접 실험을 한 다음에 동영상 촬영을 하고 분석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상자 빗면을 설치하고 이제 실험을 할 건데 이 부분이 좀 자꾸 떠 있는 게 걸려가지고 책으로 이제 윗부분을 눌러줘서 일정한 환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높이는 그럼 이 부분을 이제 측정하면 되는 거죠.
높이를 측정해 보니 13.2의 높이에 기준자는 4.9cm를 가진 이 건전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낙하 실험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딱 걸려지는 데서 출발을 하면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방금 제대로 안 놓아졌죠? 방금 좀 영상이 잘 찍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빗면 운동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옆으로 움직인 다음 카메라의 중앙에 오게 하고 여기에 이제 기준자를 놔두고 이것도 영상을 마찬가지로 여러 번 찍어서 나중에 Tracker 분석했을 때 결과값이 잘 안 나오지 않는 거를 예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트랙이 휘어져 있네요. 보니까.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추 가지고 실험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도 이제 자유낙하를 시켜가지고 파란 점이 딱 하고 떨어지면 좋을 텐데 말이에요.
방금 좀 괜찮게 떨어진 것 같죠? 딱 처음 시작 높이랑 동일하게. 그 다음에 이제 빗면에서 운동을 또 똑같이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스티커가 보이게 이쪽 부분이 이제 지지대가 없다 보니까 자꾸 바깥쪽으로 쏠리게 되는데, 이쪽으로 좀 더 안쪽에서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상자를 이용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좀 더 딱딱한 판을 가지고 실험을 다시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저는 추와 건전지를 가지고 실험을 나눠서 진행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아까 2분의 1 mv 제곱은 mgh 라는 등식을 사용한 다음에 이제 질량을 무시해버렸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질량을 재는 방법이 이렇게 작은 물체의 질량을 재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 두 개의 차이에 대해서 비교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딱딱한 빗면에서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경사로는 추가 안 내려가죠? 조금 더 높은 다음에 네, 경사를 만들고 아까보다 더 높은 위치, 22cm, 정확하게 22cm에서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자인 건전지를 놔둬주고 먼저 건전지부터 다시 실험을 해볼까요? 정확한 높이에 떨어뜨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 가지고 하니까 잘 안 되네요. 두 손을 한 손으로 정확하게 잡고 정확하게 놓아줍니다. 동시에. 이게 균일하게 카메라에 보여지면서 떨어져야겠죠? 방금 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빗면 운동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높은 위치에서 일직선이 되도록 한 번 더 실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방금 또 잘 찍힌 것 같습니다. 추도 이제 빗면에 대한 운동을 실험해 보겠습니다. 가만히 놓으면 추가 바로 운동을 하지 않네요. 정지 마찰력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빗면을 조금 가쪽에 놔두니까 좀 괜찮아지네요. 처음 받는 면적을 쭉 줄인 다음에 같은 높이에서 시작하게 하는 거죠. 여기서 손을 떼줄 때 다른 힘을 이제 줘서 밀어주지 말고 정확하게 손만 떼주도록 합니다.
자꾸 바깥쪽으로 가네. 좀 먼지들을 닦아내고 최대한 잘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먼지를 닦아내니까 확실히 빠르게 잘 떨어지네요. 되게 잘 찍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험을 종료하고 분석하는 장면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종료하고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촬영한 동영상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불러오기 전에 Tracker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Tracker 프로그램이 버벅여서 많이 불편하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우측 사용 메모리 버튼을 누르시고 메모리 크기 설정, 그 다음에 기본 값으로 되어 있는 -1을 지우고 1024MB로 눌러주신 다음 확인을 누르고 Tracker 프로그램을 재시작시켜 주시면은 버벅임 없이 잘 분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동영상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좌측 하단에 있는 세모 버튼과 우측 하단에 있는 세모 버튼은 이제 분석을 시작하는 구간을 설정해 주시는 건데요. 건전지가 떨어지기 전, 그 다음에 건전지가 떨어지고 난 후로 설정을 해주시면은 불필요한 데이터 값을 받지 않고 분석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교정 막대자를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질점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찾기를 눌러주면 이제 동영상이 자동 찾기를 하다가 도중에 건전지를 놓쳐버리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동영상을 촬영할 때 프레임 수가 낮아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제 동영상을 기록할 때 한 프레임에 이런 잔상이 발생하게 돼서 tracker로 분석할 때 정확한 그림을 추적하지 못하고 놓쳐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Shift 버튼을 누르고 직접 이렇게 기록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했을 때 데이터 값들이 부정확하게 나와 분석이 정확하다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불러온 영상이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여기 비디오 설정 버튼을 누르거나 우클릭해서 비디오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이제 지금 30프레임으로 찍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보다 높은 프레임으로 촬영을 한 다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한 영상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불러왔는데요. 여기 프레임 시간 길이가 다르다는 에러 메시지가 나왔죠. 이 에러 메시지는 동영상을 불러올 때 각 프레임별로, 그러니까 동영상이 사진 한 장 한 장이 붙여져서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그 사진 한 장 한 장이 시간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서 동영상 분석에 오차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뜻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일단은 이 메시지를 확인을 한 다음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이 빨간색 버튼을 숫자를 누르시면 여기 시간 스텝으로 바꿀 수 있고 제가 촬영한 동영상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찍은 동영상은 한 4.3초인데 지금 43.4초로 이제 나와 있죠. 이것도 아까 비디오 설정을 통해서 프레임 속도 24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였기 때문에 바꿔준 다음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에 사용한 카메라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모델이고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했을 때 240프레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교정 막대자를 설정한 다음 구간을 설정해주고 질점을 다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 자동 찾기를 해주면 건전지 움직임이 아주 깔끔하게 잘 포착되고 분석 또한 매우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이제 속도 성분을 클릭한 다음 역학적 에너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를 켜고 이제 위치 에너지부터 계산을 해보면 MGH, 아까 건전지 무게를 쟀는데요. 23.24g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량은 저희가 MGH는 2분의 1 MV 제곱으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험하실 때는 무시하고 분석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전지 무게인 0.023kg을 곱하고 G 9.8을 곱하고 아까 나무 판자의 높이인 0.2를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에너지는 0.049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 에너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2분의 1, 0.5 곱하기 M, 0.023 곱하기 V제곱. 지금 이쪽에서 속력 나타낸 것인 2.6 곱하기 2.6 하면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지 않고 더 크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이유는 이제 초고속 모드로 촬영을 하고 첫 번째 불러왔을 때 경고 메시지가 떴는데 이 각 프레임마다 시간 간격이 일정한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이제 나중에 속력을 계산했을 때 부정확하게 값이 나와서 발생한 문제입니다. 지금 카카오 팟 플레이어로 이제 영상을 불러오고 재생 정보를 클릭해 보면은 현재 프레임이라고 나와 있는 이 값들이 계속 그리고 큰 차이를 가지고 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이 프레임마다의 시간이 자꾸 달라지기 때문에 tracker를 사용한 분석에서 원활하게 사용하기 어렵게 됩니다. 그럼 다시 영상을 닫고 슬로우 모션이 안 되니까 일반 영상 촬영보다는 한 단계 높은 단계인 60프레임으로 촬영한 영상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60프레임으로 찍은 영상을 불러왔습니다. 비디오 설정을 확인해보면 프레임 속도가 60초당 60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정 막대자를 설정을 하고 질점을 자동 찾기를 통해 이제 진행을 해보면 슬로우 모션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추적이 깔끔하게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Y축 속도 성분을 확인하고 가장 속도가 높을 때를 클릭해보면 1.836m/s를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산기를 통해서 다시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를 통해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를 열고 이제 물체의 위치 에너지부터 계산해 보면 MGH M 0.023 곱하기 G 9.8 곱하기 H 0.189는 0.0426이 됩니다. 이제 운동 에너지를 계산해 보면 0.5 곱하기 M 0.023 곱하기 V 1.836 곱하기 1.836 거의 0.038 정도가 됐죠. 처음에 위치 에너지보다 나중에 운동 에너지가 조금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실험에서 움직이는 물체의 크기와 속도가 작기 때문에 공기 저항은 무시하여도 괜찮을 수준입니다. 따라서 실험 분석에 오차가 나왔을 경우 다른 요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동영상을 촬영할 때 어떻게 높은 프레임으로 촬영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주로 쓰시는 카메라, 갤럭시 또는 아이폰의 갤럭시 동영상 60프레임 설정을 이제 구글에 검색해 보시면 여러 가지 글들이 보이시는데 이 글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동영상 분석은 거리가 짧고 물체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분석에 좀 많이 힘드실 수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팁들을 잘 활용해서 데이터 분석 잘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